안녕하세요. 현스윗입니다. 오늘은 원래 큐앤에이 질문 받은 것들 중에 답하지 못한 나머지 질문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질문 받은 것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대답하지 못한 것 같아서 그것도 함께 찍으려고 해요. 아무래도 이렇게 같이 얘기하듯이 말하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어, 좀 더 자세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어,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 첫 번째 질문으로는 학교 다니면서 어떻게 제과 분야를 자기 개발하셨나요? 였는데요. 어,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경기대학교 외식조리학과를 나왔고 제가 다닌 학교를 기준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일단 일 학년 때는 제과 쪽으로 자기 개발을 했던 건 거의 홈베이킹이 대부분이었어요. 학교에서 하는 제과제빵 수업도 이 학년 수업이었고 일 학년 때는 집에 있는 오븐으로 홈베이킹만 주로 했던 것 같아요. 또 그때 디저트 가게도 여러 군데 찾아다니면서 많이 먹으러 다녔어요. 이 학년 때는 첫 번째로 앙트르메 제과 학원을 다녔는데요. 어, 플레이트 디저트랑 뿌띠 갸또를 한꺼번에 배울 수 있는 하이브리드 클래스를 수강했었어요. 천안에서, 어, 이 주 동안 수업을 들었는데 같은 분야에 관심 있는 되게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수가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그때 대부분이었는데 다들 정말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걸 보면서 자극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제과 스터디를 했었는데, 어, 친한 동기들이랑 후배들이랑 같이 스터디를 진행했었고요. 머랭이나 튀일, 크림, 초콜릿 같이 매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스터디를 진행했었어요. 어, 저희는 어떻게 진행을 했었냐면 실습 전에 다 같이 모여서 본인이 찾아온 재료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 같은 것들을 같이 공유했고요. 실습해볼 레시피를 그 실습 당일 전까지 정해서 학교 실습실에서 같이 만들어 보면서 제과에 대해서 함께 이해하고 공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 학년 때는 교환학생을 갔었는데요. 일 학년 때부터 저는 프랑스에 가고 싶었고, 그리고 프랑스에 가고 싶었던 이유는 거기 오래 머물면서 디저트 문화를 접하고 그리고 또 배우고 싶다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하는 디저트 관련 행사나 모임에 최대한 많이 참여하려고 했었고요. 어, 많은 파티스리에 가보려고도 했었어요. 또 제과 도구나 재료, 어, 그리고 책을 판매하는 곳에도 많이 갔었고요. 거기 진짜 구경만 해도 너무 재밌어서 저는 시간이 너무 잘 갔던 것 같아요. 어, 한 달에 칠십구 유로를 지불하면 무제한으로 이제 기차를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떼제베 막스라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어, 저는 그거를 되게 잘 이용을 해서 수업이 없는 날에 맨날 이렇게 파리나 아니면은, 어, 리옹도 갔었고요. 어, 그런 지역에서 여러 지역에 가서 디저트를 먹고 왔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포크랑 나이프만 챙겨서, 어, 길거리나 공원 의자 같은 데 앉아서 디저트를 먹고 그랬고요. 어, 그때 아직 프랑스어를 많이 못할 때라서 영어를 주로 많이 사용했었고, 그래서 제가, 어, 부당한 일을 겪었을 때 프랑스어로 그때 좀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똑부러지게 말하지 못해서 프랑스어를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고, 어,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휴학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었는데 교환학생 갔을 때 정말 많이 놀고 쉬어서 휴학한 것 같은 기분이 좀 나기도 했어요. 그리고 사 학년 때는 주말에 디저트샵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어, 좋은 기회가 생겨서 프랑스에서 귀국을 하자마자 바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파티스리에서 근무를 할 수 있게 됐고, 거기서 근무를 하면서 생선 보조일이랑 손님 응대하는 일, 그리고 새로운 메뉴를 피드백하는 일 같이 좀 다양한 일을 해볼 수 있었어요. 어, 그리고 일할 때 셰프님이랑 대화도 되게 잘 통했고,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다 보니까 이게 일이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되게 그냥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돈을 벌고, 어, 같이 일하는 셰프님도 좋으시고 그래서 행복하다는 느낌이 되게 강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셰프님이, 어, 프랑스어로 된 레시피를 보고 제품을 만드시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좀 일을 하면서 프랑스어도 정말 조금이지만 공부를 할 수 있었고, 또 소소하게 중간에 약간 간식 시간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때 셰프님 무스를 먹을 때가 저한테는 주말에 제일 힐링되는 시간이었어요. 또 이거는, 어, 아직까지도 생각이 좀 나는 건데 제가 일했던 곳 인터넷 리뷰를 봤었는데 어떤 분이 음, 친절을 넘어서 환영받는 기분이었다고 써주셨었는데 그 말이 진짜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었어서 코로나 때문에 좀 마스크 끼고 숨쉬기 좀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최대한, 어, 자세하게 무스 레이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경기대학교 학생분이시면은, 어, 장학 제도랑 교환학생 제도를, 어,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찾아보면 장학금 제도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특히 케이지유 장학금은 통장으로 바로 금액이 입금이 되는데 저는 이 장학제도로 거의 사백만 원 넘는 장학금을 받았고 그 돈으로 비싼 제과에 사용되는 도구들이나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오븐 같은 것들을 구매했어요. 아무래도 제과에 사용되는 도구나 재료가 저렴한 편이 아니라서 이런 장학제도를 잘 이용을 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교환학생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무조건 다녀오세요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 상황이지만, 어, 이런 상황이 좀 더 나아져서 교환학생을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면 지원 자격 요건이 까다롭지가 않기 때문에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이 외에도 저는 제과기능사 필기 그리고 실기 공부도 했었고 학원도 다녔었어요. 어, 그런데 음, 기능사는 제과기능사 시험 봤었는데 필기는 붙고 실기는 떨어졌었고요. 어, 그 이후로 재응시는 안 했어요. 그리고 국내에서 디저트 행사나 세미나가 있다 그러면, 어, 최대한 참여하려고 했었고, 주기적으로 교보문고에 가서 제과 서적들 구경하고 그리고 인스타그램으로 제가 만들어 놨었던 디저트들 그런 것들 하나하나 기록하려고 노력도 했었고요. 어, 제가 만든 디저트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기록해놓고 앨범에 저장해놓은 게 취직하기 위해서 제가 제과 포트폴리오를 썼었는데 거기에 도움이 많이 돼서 본인이 만든 작품을, 어, 인스타그램이나 앨범 같은 곳에 기록해놓는 거는 정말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질문은 어디 학교로 유학을 가시나요? 인데요. 저는 파리에 있는 리츠 에스코피에라는 교육기관에 지원할 생각이에요. 어, 제가 고민했던 학교랑 과정 리스트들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저는 에이엔에스페 세아페 과정, 그리고 페헝디 세아페 과정, 그리고 에꼴 디카스 파리에 있는 캠퍼스 페이스트리 과정, 마지막으로 이제 리츠 에스코피에 페이스트리 과정이 있었는데요. 어, 학교의 위치랑 그리고 커리큘럼, 그리고 어떤 언어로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한, 어, 다양한 기준에 따라서 제가 가고 싶은 학교를 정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후에 제가 가고 싶은 학교가 바뀔 수도 있고 제가 그 학교에 합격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 학교에 저는 갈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혹시나 앞서 제가 말했던 학교들 중에 관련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메일을 알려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최대한 보내드리고 아니면은 답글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세 번째 질문은 왜 유학을 가시나요? 인데요. 저는 원래 프랑스로 제과 유학을 가고 싶다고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해오기도 했고, 교환학생을 갔을 때 여러 가지 식재료를 직접 보고 구경하고 그리고 제과 관련된 여러 행사를 다니고, 어, 또 재료나 도구 같은 것도 접하고 구매를 했었고, 디저트 가게들도 많이 다니면서 아, 내가 정말 한국에서 디저트에 대해서 많이 그래도 접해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정말 어, 일부였구나. 약간 우물안 개구리가 된 것 같은, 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프랑스에 다시 와야겠다. 어, 그때는 파리에서 제대로 이제 제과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적으로 좀 비싸기도 하고 제가 프랑스에서 살 때, 어, 모든 생활이 만족스러웠다고 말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셰프님이랑 얘기도 많이 했었고, 어, 그랬었는데 제가 프랑스로 유학을 다녀오고 나서 외국어나 제과 공부 측면에서 더 이제 발전을 해서 제가 나중에 하고 싶은 활동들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메리트가 컸었고요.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는 지금은 돈이 좀 들고 좀 불편한 생활을 하게 되더라도 그 생활을 감수하고서라도 배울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저는 나중에 제과 관련해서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즘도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 같은 것들을 구상하고 있는데, 어, 유학 다녀와서 꼭 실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번에 못한 질문들을 이어서 해볼게요. 어, 네 번째 질문은 베이킹을 시작한 시기와 이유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저는 이제 열다섯 살 때부터 베이킹을 시작했었고, 시작한 계기는 너무 단순하게 친구 생일 선물로 쿠키를 구워줬었는데 이게 만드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취미처럼 조금씩 하다가, 어, 이 일이 내 직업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진로를 정했던 것 같고, 대학교에 들어가기 전에는, 어, 미니 오븐이나 밥솥 같은 걸로 디저트를 만들고 이렇게 휘핑이 다 돼 있는 크림으로 그냥 짜기만 해서 장식을 했는데도 그 일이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제가, 어, 뭔가 만들면 아, 맛있다 이렇게 해주니까, 어, 더 신나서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디저트를 처음 만들어 보기 전에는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 꿈이 선생님이었는데, 저는 당연히 제가 어른이 되고, 어, 선생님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이제 다른 분야로 꿈이 바뀌는 게 좀 신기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과 쪽으로 제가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겠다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으로는 베이킹하면서 힘든 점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어, 다들 아시듯이 체력적으로 힘들고요. 어, 어깨나 손목, 다리, 허리 안 아팠던 곳 찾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도 디저트 가게에서 일하다가 한번 쓰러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렇게 벽이 이렇게 있으면, 어, 왼쪽에 한 번 받고 그리고 오른쪽에 한 번 받고 또 왼쪽에 한 번 이렇게 받고 주방에서 쓰러졌었어요. 그때는 진짜 블랙아웃이 와서, 어, 기억도 잘 안 나는데, 그때 절대 일하다가 힘들어서 쓰러진 건 아니고 그냥 그때 컨디션이 좀 안 좋았는데 운이 안 좋게 하필 일을 할 때 그렇게 쓰러져가지고 디저트 드시고 되게 평화로운 음악 들으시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시고 계시다가 직원이 갑자기 이렇게 벽에 세 번 부딪히고 쓰러지면 좀 놀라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좀 어, 피해를 준 것 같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뭔가 좀 더 컨디션 같은 거에 대해서 관리를 좀 많이 하려고 하고 힘들면 좀 억지로라도 이렇게 좀 쉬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디저트 전문점에서 일을 하진 않지만, 어, 파스랑 타이레놀은 항상 가방에 넣고 출근을 해요. 그래야, 어, 아플 때 바로바로 약 먹고 붙일 수 있으니까 네, 그게 좀 습관이 된 것 같아요. 두 번째 힘든 점으로는 더 이상 디저트를 그냥, 어, 마냥 즐길 수가 없게 된 게 좀 슬픈 것 같아요. 어, 그냥 생각 없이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달달한 걸. 근데 디저트를 먹으면 그냥, 어, 머릿속에서 이거는 좋은데 이거는 조금 내 취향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되게 많이 들어서, 어, 마냥 즐기면서 디저트를 먹을 수는 없게 된 것 같아서, 어, 정말 어렸을 때는 디저트를 먹는다는 것 자체에서 행복을 느꼈는데 요즘은 이제 맛인, 정말 제 취향인 디저트를 먹거나 아니면 제가 생각했던, 계획했던 대로 디저트가 좀 그거에 가깝게 나왔을 때 정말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또 이거는 제가 아니라 저희 가족이 힘들 수 있겠다고 생각한 점인데, 사실 주변에서 베이킹을 하면 뭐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 그거 옆에서 맨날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어, 부럽다 이런 말을 자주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 현실은, 어, 집에서 버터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요. 그리고 휘핑기 돌리는 좀 시끄러운 소리, 그리고 오븐 돌아가는 소리 같은 것 때문에 같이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저는 그게 좀 스트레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레시피를 만들 때도 제가 상업적으로 뭐 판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재미삼아 만들어 보는 거여도 뭔가 제가 생각한 대로 안 나오면 그거를 진짜 새벽까지 제가 원하는 퀄리티의 제품이 나올 때까지 계속 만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족들은 그게 좀 힘들 것 같고요. 특히 작년에 졸업작품을 연습할 때 휘핑기나 푸드프로세서 돌리는 소리가 많이 났을 텐데, 어, 그게 되게 시끄러웠을 것 같고 새벽까지 오븐도 돌렸고 냉동실에는 제가 작업하던 것들이 막 한가득 있고 그래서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약간, 어, 관련 없는 얘기긴 한데 레몬 마들렌을 제가 주변에 많이 선물을 하거든요. 근데 가족들은 정말 제 마들렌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는 그냥 줘도 잘 안 먹더라고요. <laughs> 어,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은 가장 좋아하는 파티스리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깔끔하게 국내에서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 가게 이름만 말씀드리면 무스류는 세세종이랑 르페시미뇽 제품 좋아하고요. 구움 과자류는 해피해피 케이크랑 허니비 케이크 좋아하고, 어, 제인도 좋아해요. 그리고 플레이트 디저트류는 제이엘 디저트바랑, 어, 소나 좋아합니다. 인생 디저트 모음 같은 거나 국내가 아닌 프랑스에서 가장 좋았던 파티스리 이런 것들은 나중에 원하시면, 어, 다른 컨텐츠를 만들어서 한번 소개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일곱 번째 질문은 아이디어의 원천인데요. 어, 맛 측면에 있어서는 저는 일단, 어, 기본적으로는 제가 먹어본 음식이나, 어, 레이어들의 조합 같은 걸 떠올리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뭔가 먹었던 디저트를 많이 기록해 놓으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또 똑같이 만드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뭔가 저의 스타일을 조금 더해서 아니면 제 취향대로 뭔가 재료를 빼거나 더해서 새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제가 어디서 뭘 먹었는데 그 재료의 조합이 너무 좋다, 그 조합을 좀 메모장에 적어놓고 디저트에 적용할 수 있도록, 어, 여러 가지 좀 생각을 많이 해보는 편이고요. 어, 기존의 레시피도 변형을 많이 하는데 변형을 할 때는 그 기존의 레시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특징은 해치지 않는 선에서 레시피를 수정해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맛을 바꾼다고 하면 맛은 바뀌어도 식감이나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변화가 없게 수분량이나 가루 비율 뭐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고요. 제가 지금 카페에서 새로운 레시피를 만들면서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제가 표현하고 싶은, 어, 가장 포괄적인 주제를 생각하고 거기에 표현하고 싶은 세부적인 요소들을 더해서 디자인을 해요. 어, 예를 들어서 최근에 제 졸업작품 정원을 예시로 들면 제가 케이크로 표현하고 싶은 꽃들을 정했고요. 어, 저한테 추억이 좀 많은 꽃들을 정했고 그 꽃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어요. 어, 저는 꽃을 표현하고 싶지만 그 과정에서 생화는 최대한 쓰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좀 단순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좀 더, 어, 꽃이 연상되는 그런 꽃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어, 다른 꽃인 생화는 최대한 사용을 안 하고 싶었고, 또 어차피 전시용이고 먹지 않는 작품이지만 음식이 아닌 것처럼 보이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바르셀로나에 갔었을 때 가우디의 자연의 곡선미를 표현한 작품에 되게 크게 감명을 받았었는데 제 작품도 자연을 표현하는 만큼 최대한 곡선을 위주로 케이크나 접시 그리고 소품 등을 구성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제가 표현하고 싶은 요소들을 하나씩 더하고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할지 고민하면서 디자인을 완성시키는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는 옷 구매 경로인데요. 제가 옷을 음, 잘 못 입어요. 그래서 그냥 오프라인 쇼핑을 가면 그냥 피팅룸에 들어가서 맞으면은 사고요. <laughs> 이렇게 골지티 같은 걸 좋아해서 골지티를 그냥 깔별로 사요. 그래서, 어, 좀 기분 좋은 날은 밝은 색 입고 좀 어두운 색 입고 싶은 날에는 어두운 색 입고, 그리고 온라인에서 쇼-, 쇼핑을 할 때는, 어, 쇼핑 어플 이용하고요. 그냥 제가 사고 싶은 옷을 검색을 해서 제 키랑 몸무게에 맞을 것 같은 제품을 좀 골라놓고 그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거를 사는 것 같아요. 오늘은 큐 앤 에이를 여기까지 할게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어, 원래는 되게 햇빛이 쨍쨍할 때, 어, 식탁 앞에서 이렇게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어, 윗집에서 공사 중이신데 공사가 좀 길어져서, 어, 이렇게 새벽에 방에서 찍게 됐습니다. 영상이 길었는데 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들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